태극경. 태극이 무극이요 무극이 유극이니 천복 이후에 지제하고 지제 이후에 인생하니 시위삼재라 천이 일월성신 지군이요 지이산천학지 주야라. 인어기간에 묘연유신하니 심이 만물지 영장이요 신이 만기지 추여라. 반묘방당에 청군이 좌정하시고 일편단전에 간성이 사이라. 절사생 존망지기하고 명형기 성리지 연후에 대도출원하고 대도지중에 유불선이 병리반이 유지인의와 불지자비와 선지영화가 기설이 수수나 기심지관철이 달도이랴라. 도야자는 솔천명지성하고 수인성지정하야 불가수율이야니 천청재상하시고 신감이 재측하사 막현호은이며 막현호민이 고로 군자는 정긍신독하고 동촉작영하야 지여도성이면 영대가 태연하고 백체종령하야 만선이 비연이라. 고로 지성지하에 요사 자멸이요 대철지전에 간흉이 자둔하나니 시로 희로애랑 미발이 위지중이요 발이 중절을 위지환이 중야자는 천지지 원체야요 화야자는 천지지 원기야니. 지중하면 천지유건하고 만상이 치유가나니 모복희지 선천하고 응문항지 후천하고 법삼항지 정결하고 송주공지 성의하야 최오성지 지론이면 유도지 숭장을 가월야라. 선홍통지 해지하고 함열해지 보장하고 보가란지 폐화하고 진달마지 황골이면 불교지 정토를 가월야라. 배노담지 인정하고 오창주지 몽호하고 연여러지 둔풍하고 임미의지 구백하고 반정이지 환학이면 선악지 요문을 가월냐며 유차관지 컨대 유불선이 도시일계심이니 유심을 시존하고 존심을 시성하야 정일집중이면 가지성철이니 경이 지지하고 정이 수지하라. 호리일착하면 선악이 상류라 성인심광하야 배음양이 합덕이요 악인심잔하고 무천신을 자거릴세 화복명가 규심계수하야 보복지리가 여합부이 불착하니 가불구제며 가불신제야 유고알 융화의 악이 정강상하니 수사원심이 교택장이라 계왕계례 참 좋아하니 성신지대 문선왕이라 불고알 다라문 개진여출하니 원각해중에 광해일이라. 영산회상에 설진언하니 만수연화가 문체불이라 성고알 금대옥국이 요단운하니 유진인칭노군이라 팔십일화 장생결이요 오천년이 불후문이라. 기명심주알 대인 대의는 유천덕이요 대자 대비는 불천덕이요 대령대화는 선천덕이요 복걸유불선 삼천대덕 지시는 소소감응하야 개야심경하옵소서.